됩니다. 그럼 먼저 87의 억대 연봉 보험 설계사이신 한상철 선생님의 얘기를 듣겠습니다.
저는 나이 87의 보험 설계사입니다. 남들은 은퇴해서 편안하게 쉬고도 남을 나이지만은 저는 여전히 매일 여기저기를 발로 뛰고 있습니다. 새벽 3시에도 고객한테 교통사고가 났다고 연락이 오면은 달려갑니다.
이야.
명절이라고 전화를 못 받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한 30년을 이렇게 일했더니 고객들이 저를 알아봐 주더군요. 다른 고객을 소개시켜주고 그 고객이 또 고객을 소개시켜주고 그러다 보니 어느새 저는 회사에서 보험료 수입이 높은 직원 1위를 다투고 있었습니다. 지금 저는 보험 설계사로 사고 현장을 열심히 누비고 있지만 젊었을 적엔 경찰 수사관으로서 사건 현장을 누비고 다녔답니다. 관할구역에 조그마한 절도 사건이라도 생기면은 범인을 잡을 때까지 잠도 안 자고 돌아다녔답니다. 한 달에 30명씩 도둑을 잡아대니까 동료들도 혀를 내두르더군요.
어휴.
어떻게 도둑을 매일 잡느냐? 잠은 안 자냐? 질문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질문 자체가 이해가 안 됐습니다. 도둑을 남들 잘 때 나타나는데 그 도둑을 잡는 게 내 일 아닙니까?
하하하하.
그렇게 36년간 경찰 수사관 생활을 하고 정년 퇴임을 했습니다. 매일 발로 뛰어다니다 집에서 쉬려니 조금 답답하더군요. 그때 보험회사에 다니던 친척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형님, 보험 영업 한번 안 해보시겠습니까? 내가 그걸 왜 해? 나 같은 성질에 고객 비위 맞추고 그런 게 되냐? 형님, 일단 해보십시오. 형님은 하면 됩니다.
아.
도대체 어떤 믿음인지 몰라도 무조건 된다는 게 귀가 쏠치대지더군요. 그래서 59세의 나이에 보험설계사 시험을 보고 이 길에 뛰어들었습니다.
일단 일을 시작하고 났더니 생각보다 저랑 잘 맞았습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사고 소식만 들리면 달려가서 처리해 주었습니다. 경찰 수사관 때 하던 거에 비하면 어려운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고객들이 저한테 보험 가입을 하겠다고 알아서 막 찾아오더군요. 그러다 보니 수입도 늘어났고 회사에서 매년 보험료 수입이 높은 직원에게 주는 골드 멤버를 15번이나 받았습니다. 경찰 시절에 동료들이 물었던 질문을 여기서도 사람들이 물어보대요. 어떻게 밤이고 낮이고 일을 하나 잠도 안 자냐. 저는 여전히 이 질문이 이상합니다. 이건 제 일이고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게 당연한 게 아닙니까? 저는 곧 90을 앞두고 있지만은 나이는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일에 대한 열정만 있다면 100살이 넘어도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이 얘기는 건강에 관한 겁니다. 저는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찬물 샤워를 합니다. 그리고 감기 기운이 요만큼만 느껴져도 바로 몸 관리에 들어간답니다. 열정이 아무리 넘쳐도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건강관리, 열정관리 잘 하셔서 멋진 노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와우.
네, 오, 박수를 안 칠 수가 없습니다.
와우. 와우.
그 연수입이 뭐 억대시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솔직히 좀 반신반의했습니다만은 예, 말씀 지금 하시는 걸 들으니까 당연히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옛 속담에 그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우리 선생님 거꾸로예요. 예, 경찰 시절에 하시던 그것을 그 의도를 그 그대로 지금 의욕을 그대로 살리셔서 지금도 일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 경찰 하실 때나 이제 보험 하실 때나 많은 분들이 주변에서 잠은 언제 자냐고 물어봤는데 그 답을 안 하셨어요, 아직.
네.
네.
잠은 언제 주무세요?
저는 선친부터
네.
네.
담배를 못 핍니다.
오, 예.
아.
오늘 이걸 알아야 돼요.
네.
도둑놈은 형사를 피해서 갑니다.
그렇죠. 예,
그렇겠죠.
그럼
네.
당연히.
피해간 길을 막고 잡는 게 형사의 임무 아닙니까?
아, 네네네.
그렇죠. 예, 예.
그런데 밤에 담배불은 1km까지 갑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멀리 보입니다. 담배불은.
예.
네, 네.
저는 담배를 안 피워요.
네.
예.
그러니까 도둑놈이 다니는 길목에 앉았습니다.
네.
예.
남의 대문 옆에.
네.
오오오.
옛날 화장실이 바로 옆에 갔습니다.
네.
예.
5분만 되면 냄새가 안 나요.
어.
그러면 옛날 통행금지 11시 반 예비, 본사이렌 12시,
네. 네.
12시.
네.
해제 사이렌 4시.
네.
음.
그러면 12시부터 4시에 있으면 어김없이 도둑놈이 가지고 옵니다.
아,
골목길을.
아.
아.
그러면 옛날에는 옷, 신, 내복, 크면 재봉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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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어.
그 밖에 더 있습니까?
어.
그리고 은수저,
네.
음.
은젓가락.
네.
그러면 손으로 들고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푸대에 담아고 옵니다.
그렇죠.
네, 네.
푸대.
네.
예.
그러면 이리 봐요. 이렇게 4시 한 3분 전이나.
네.
그러면 어김없이 들쳐매고 옵니다.
예.
그러면 도둑이에요.
나타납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 잠복하시면서 담배 피는 동료 형사들한테 핀잔을 많이 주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저는 제가 혼자 하지 보냅니다.
예.
너희 부인하고
아, 넌 가.
아, 아,
자거라. 편히 자고
<laughs>
어,
아침에 서에서 만나자.
아유.
그러면 도둑놈 잡으면 뭐라고 잡니까?
아,
어떻게 잡았냐?
네.
음.
왜 네 입에서 그 말이 나오냐?
음,
음.
너는 부인하고 저녁 내 자고 나는 잠 안 자고
어허, 어,
부인하고 저녁 내자.
마님한테 미안하다 안 하냐?
어,
참 낯짝 좋다는 거
<laughs>
<laughs> 나 참.
정말로. 예?
근데 정말 열심히 하시는 수사관이셨는데 그 경험이 지금 우리 한 선생님 보험 일할 때도 적용이 되시는 건가요?
네.
예.
음,
한번 그러니까 아까 말한 누가 나한테 권했다가 납니까?
네.
네, 네, 네.
보험을.
네.
형님은 하면 됩니다.
음,
그게 왜?
어.
나는 성질이 안 좋고 하는데 뭐 어떻게 내가 너한테 보험 주라 하겠냐. 그러니까 형님 한 가지 노하우가 있습니다.
네, 음,
예.
그게 뭐냐?
네,
수사관 시절에
네,
음.
도범 건수가 한 달에 평균 30 아니면 35건입니다.
네.
아우.
아, 네.
남은 두 건도 못 잡는데. 그러니까 형님은 하면 1번이 간다 이겁니다.
어.
안 하면 아예 안 해.
어, 어,
그럼 형님 한다고 성당만 하면 형님은 전국 1등이 됩니다 이거예요.
그럼 보험 고객도 골목에서 기다렸습니까?
그렇죠.
<laughs> 근데 어느 정도 열심히신가 하면 새벽에 사고 연락이 와서요.
어, 네, 네,
잠옷 입고 그냥 달려가신 적도 있으시대요.
네. 가서 보니까
네,
잠옷이에요?
잠옷이 우투리야. 내가 다급하면 그래. 왜? 저는 운전을 안 하니까 택시 타고 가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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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택시 기사 그래요. 뭐 잠옷 입고.
어,
나 사고 현장에 다급해.
<laughs> 아유.
다급하다고. 당연히 택시 받으면 돼. 잔소리 말어.
그러니까 우리 저 한상철 선생님께 보험을 의뢰한 이 고객들은요 정말 행운이에요.
네. 아, 행운이네요, 진짜.
이렇게 관리하는 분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100살 넘게 현역에서 일하실 생각이시라고요?
예.
어, 아, 충분하실 것 같아요.
100살이란 근거가 있습니다.
네.
네, 뭡니까?
어,
그러니까 말로만 100살.
음,
말로 결혼해서 애기 난 사람 봤습니까?
그렇죠.
어,
말로 돈 벌어서 10원짜리 있는 거 봤습니까?
어,
음.
내가 100살이라는 건 근거가 있어요.
어떻게?
네.
9살 때 외정 때 국민학교를 가다가 5m 내서를 건넵니다.
네, 네,
어.
너희 가는데 늦가을입니다.
네,
어, 어.
갈 데가 있는데 앞에가 가고 뒤따라 가는데 새빨간 뱀이 와요.
네, 네, 오,
샥 왔구나.
짧아.
네,
아, 예, 예.
서서 가요. 보인 뱀이.
어,
오.
뱀이 보통 기어갑니다.
기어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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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예.
네, 네, 네,
백사나 뭐나 독사나
네네네.
네.
네.
딱 꼴리만 대고 이렇게 갑니다. 한 15cm.
꼬리만 딱 나오고. 네,
음.
근데 2초간에 딱 봤어요.
네,
음.
그러니까 뒤에 애기가 뭐하냐?
어,
몰라. 가자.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말을 안 했어요. 그 뱀을 봤다는 소리를.
네.
네,
네네네.
그리고 학교 갔다 와서 얻어서 말 안 해.
응.
그러니까 나도 몰래 왜 말 안 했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네, 네,
네.
갔다 와서 할아버지들이 계신 데 가서 나 아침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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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뱀을 봤습니다.
응.
네,
응.
이놈 봐라. 너 어떻게 가더냐?
음.
서서 갑자.
어, 어,
맞다.
음.
그 뱀이가 점이 없어. 새빨개요. 서서
어,
음.
꼴리만 대고 갑다.
어,
음.
너 지금 몇 살이냐?
네, 네,
9입니다. 그러면서 할아버지들이 이래요.
네.
예.
이
손가락 10개를 다 펴요. 네,
세상은 그 당시 이 지구를 말했어요. 할아버지들이.
네, 네,
예.
이 세상에 화살을 본 사람은
네.
네.
본 시간부터 100살을 플러스 산단다. 그때 내가 9살
109세.
어,
아닙니까?
109세, 109세.
어,
그런데 이 화살한 뱀은요,
네,
네.
옆에가 있어도 안
네.
어.
보인답니다.
아,
보인 사람만 보인답니다.
신기한 얘기를 지금 또 들었습니다.
아, 예. 전설 같은 얘기네요.
네네.
그래 내가 100살이란 근거가 바로 그거 같은
자, 일단, 예.
네, 네,
알겠습니다.
겁니다.
네,
아유, 야, 얘기 듣다 보니까 시간이 또 벌써 이렇게 갔네.
네.
자, 이제 2부에서 또 우리 한 선생님 얘기 듣기로 하겠고.